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나랑 장난하니? 그리고 진짜 기억이 안 나. 카메라 앞에서 서효림은 조심스럽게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속엔 살며시 묻어나는 진심이 있었다. 결혼, 가족, 시댁. 누구에게나 익숙하지만 말하기 어려운 이야기. 그녀는 드디어 그 조심스러운 문을 열었다. 오는 오월 이십구일 첫 공개되는 케이비에스 조이 유튜브 토크쇼 연애의 참견 남부셔. 첫 회에는 실제 부부인 조충현, 파행 김민정 엠씨, 그리고 서효림 고우리 두 배우가 출연한다. 첫 방송부터 분위기는 솔직하다. 부부의 키스 주기부터 결혼 중 겪은 갈등까지 모두 웃으며 꺼낸다. 서효림은 그중 시어머니 구 김수미와의 갈등을 처음으로 털어놓는다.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준 명품 가방을 당근마켓에 올렸다는 사연에 그녀는 조심스럽지만 담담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낸다. 그녀는 말한다. 시어머니와는 때로는 정말 어렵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니 결국엔 서로의 진심이 보이더라고요. 서효림은 갈등의 순간을 넘기며 가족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배웠다고 말한다. 김수미와의 갈등은 그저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싸움이 아니라 서로가 진심을 몰라 멀어졌던 마음의 거리였다. 연애의 참견 남부 셔는 웃기지만 가볍지 않다. 현실적이지만 차갑지 않다. 이야기를 나누는 그 자체가 서로를 이해하는 첫걸음이 된다. 서효림처럼 우리도 누군가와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